하느님의 종들의 종인 주교 프란치스코는 사랑하는 아들인 대구 관구의 사제 장신호 요한 보스코를 대구대교구의 보좌주교이며 동시에 베세라의 명의주교로 임명하며 사도자의 인사와 축복을 보냅니다.
아버지로서 협력자들인 사제와 부제와 함께 하느님의 거룩한 백성을 돌보며 구원의 길로 인도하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받은 양들을 잘 보살피고 밤낮으로 주님을 섬김으로써 내 사제직을 충실히 수행하게 하소서. 영적인 복을 풍성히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복음을 받으십시오. 한결같이 인내하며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십시오. 신앙의 표지 반지를 받으십시오. 흠없는 신의로 자신을 지켜 하느님의 종대인 거룩한 교회를 깨끗하게 수호하십시오. 영광의 화관을 받으십시오. 모든 양떼를 돌보십시오.
지금 앉아 계시는 분 모두가 기도로서 저를 지원해 주실 기도부대 같아서 저는 마음이 아주 든든합니다. 어, 제가 착한 목자, 하느님 마음에 드는 목자, 양 냄새 나는 목자로 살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하신 가난한 이들을 위한 가난한 교회라는 말씀에 따라 우리 모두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 안에서 서로 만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아, 재밌다.
아,